자, 네온벌 한 마리, 네온벌 두 마리, 네온벌 세 마리, 마지막 네온벌 네 마리까지 입양섬의 꽃밭을 부탁해!
부탁해!
야!
백앤아 친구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고 우리 함께 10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백앤아 친구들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고 우리 함께 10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무슨 일인데?
네 마리의 장무벌이 모이면 꽃밭이 완성된다고 했잖아.
어, 그치, 그치.
근데 내가 합류해도 꽃밭이 살아나질 않아.
어? 뭐라고?
메가네온 벌이 필요해.
뭐라고? 메가네온을 만들어야 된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메가네온이라고?
너 만드는데도 정말 힘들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사실은 나랑 다른 세 마리의 네온벌은 나보다 훨씬 강력한 존재들이야. 하지만 나는 네온벌이 된 지 얼마 안 된 탓에 단련이 부족하여 너무 약해. 그래서 나는 메가네온으로 충당을 해야 돼.
어? 너가 많이 약하다고?
어쩔 수 없어. 이 아이를 강하게 해주자.
그래, 우리가 단련을 시켜주자.
그래.
근육 벌로 만드는 거야.
좋았어! 네온벌 잘 따라와! 크는데 체력은 엄청나게 큰 요인이라고. 열심히 하고 있어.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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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그 소리가 너무 작아. 헛둘, 헛둘.
네온벌아, 오빠랑 같이 훈련하느라 힘들었지?
죽는 줄 알았어.
우리 네온벌 피자 좋아하니? 좋았어. 체력을 길렀으니 피자를 먹어서 너의 몸무게를 늘리게 해주마.
그래도 먹는 거니까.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자, 빨리빨리 먹어.
아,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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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직 50판 남았어.
50판!
어, 계속 먹어, 계속.
와!
계속 굽고 있을 거라고. 고기 많이
와!
먹어. 더 많이.
와, 먹어야 돼. 그래, 먹어야 돼. 먹어.
백판도 추가.
와! 자, 보라. 꽃밭을 키우려면 이 정도 담력은 있어야지. 가라, 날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못 날지?
네온벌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고되다.
안 되겠어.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수영을 해야 해. 이 입양섬 5바퀴
다섯 바퀴.
점프!
너 꼼수 쓰지 마라. 야, 너 날아서 왔지?
아, 어쩔 수 없어. 난 날개가 있는걸.
자, 여기 잠수해서 오라고.
아, 가자, 빨리.
안 되겠다. 100바퀴 더.
아! 아, 네온벌아. 이쯤 되면 됐지 않았어? 엄청나게 많이 쌓인 것 같은데? 아, 확실히 체력은 많이 나아진 것 같아.
그래, 우리가 엄청 열심히 했다고.
하지만 이걸로는 안 돼.
이걸로도 안 돼? 어떡하지? 수영을 500바퀴 더 돌아야 되나?
아, 아니야. 그런 문제가 아니야.
그럼?
내 힘은 다른 꿀벌에서도 나와.
그냥 기본 꿀벌?
그래, 그래. 꿀벌이라면 다른 꿀벌이 활발해질수록 같이 힘을 얻어서 강해지거든.
아, 그런 힘이 있구나. 그럼 우리가 뭘 도와줘야 해?
꿀벌을 입양 친구들에게 나눠줘야 돼. 그러면 나에게도 힘이 전해질 거야. 그러면은 너가 돈은 대줄 거니?
맞아. 벌 비싸.
그게 얼마짜린 줄 알아?
맞아.
아, 그래도 꽃밭을 살리려면은. 농담이야. 아, 웃으라고.
<laughs>
아. 자, 좋아, 아름아. 그럼 입양 친구들에게 빨리 꿀벌을 나눠주러 가자.
그래, 좋아. 우리 입양 친구들도 엄청 좋아하겠다.
가자!
꿀벌 뿌립니다.
꿀벌, 꿀벌 뿌립니다. 꿀벌!
우리 다 같이 꽃밭을 지키기 위해 힘써요. 우리 꿀벌 잘 부탁드립니다.
잘 키워주세요.
꿀벌 데려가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꿀벌 잘 부탁드려요. 왠지 잘 키워주실 것만 같아요.
제발 부디 잘 키워주세요.
잘 키워주실 것 같아.
우리가 열심히 입양 친구들에게 꿀벌을 나눠주고 왔어.
그래, 힘들었다고. 하, 우리 덕분에 벌들이 흩어지고 있나 봐.
오, 그래서 그런가 지금 힘이 모이고 있어요. 지금이면 메가 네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름아, 지금이야.
가자!
빨리 가자, 아름아. 또 여기에 오고 말았어.
우와, 이번엔 네온벌 4마리라니.
와,
굉장하다.
빨리, 빨리 가렴.
알겠어. 자, 네온벌 1마리. 네온벌 2마리. 네온벌 3마리. 마지막 네온벌 4마리까지 입양섬의 꽃밭을 부탁해.
부탁해.
야! 드디어 메가네온벌을
와!
아!
와!
우와!
우와!
역시 메가네온은 다르구나.
엄청난 파워가 느껴져.
입양섬이 원래대로 돌아올 것 같아.
와, 그럼 밖에서 한번 봐보자, 아름아. 우와, 밖에서 보니까 더 빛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까지.
우와, 이게 바로 메가네온이구나.
우와. 와, 때깔 보소.
그러게.
야.
아, 너희들 덕분에 내가 메가네온이 될 수 있었어. 이제 꽃밭은 문제 없다고.
정말이지?
와, 정말 그거 잘 됐다.
우와.
나는 이제 꽃밭을 구하러 갈게.
잠깐만.
우리가 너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 선물?
보면 깜짝 놀랄걸?
우와.
짜잔.
그것은?
바로 타는 물약이지. 오빠도 꺼내봐.
내 거는 나는 물약이지롱. 우와, 너희들 정말 고마워.
이거 먹고 힘내서 입양 선물 부탁해. 자, 먹어.
오, 뇨뇨뇨뇨뇨뇨뇨뇨뇨뇨.
맛있니? 오.
자, 이것도 먹으렴. 뇨뇨뇨뇨뇨뇨. 와, 아름아.
메가네온의 날타라니 굉장한걸?
와, 진짜 굉장하다, 아름아. 한번 타봐.
내가 먼저?
어.
두근두근. 옷 좀 닦고. 잠깐 실례할게. 야! 우와!
우와, 진짜 이쁘다.
우와! 타는 건데 나는 것 같아.
그러게. 와, 진짜 이쁘다. 와,
오! 신난다.
너무 이쁘다. 진짜 이래서 메가네온, 메가네온 하는구나.
그러니까.
어.
푸드덕 푸드덕.
오, 야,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쁘다, 진짜.
와!
통통한 게 이쁘네.
그러게.
와, 이제 아쉽지만 메가네온 벌을 보내줘야 돼.
아, 보내줘야 된다고요?
응.
보내주기 싫은데.
꽃밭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지. 힘내! 잘 가!
그래, 입양 선물 부탁해.
얘들아, 잘 있어.